안녕하세요, 한아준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향수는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막 보다가 타겟팅 광고를 당해가지고 산 향수인데, 인플루언서 임보라님께서 오픈하신 퍼플리쉬라는 화장품 브랜드가 있어요. 거기에서 이번에 향수를 런칭을 했다고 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제가 왜 구매를 했냐, 3초에 한 개씩 팔리는 향수라고 광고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향수가 뿌리면 굉장히 심신 안정에 도움이 되는 그런 향수라고 해가지고 구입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랑 같이 뿌려보면서 과연 이게 3초에 한 개씩 팔릴 만한 그런 향수인지, 마음 심신의 안정이 되는지 여러분들과 같이 뿌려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할게요. Go go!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향수는 짜잔! 이름이 살짝 어려운데 퍼플리쉬의 퍼플로럴 뮤게 perfume입니다. 50ml 용량으로 되어 있고요. 이거는 제가 퍼플리쉬 공홈에서 정가를 주고 샀어요. 그래서 보틀은 굉장히 평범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이게 특이한 게 이게 뚜껑이, 보틀 뚜껑이 이렇게 딱 닫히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보틀 용기여가지고 휴대하면서 향수가 새는 일은 없을 것 같아서 이 점은 굉장히 좋았어요. 그 외에는 딱히 특이점이 없는 그런 보틀 형태의 향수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향수를 구매하게 된 계기 중에 가장 컸던 게 이게 심신 안정에 도움이 되는 그런 향수라고 해요. 그래서 15가지 향료가 이 향수에 들어가 있는데 그 중에서 8개가 심신 안정에 도움이 되는 그런 향료라고 합니다. 공홈에서는 그냥 명상을 했을 때, 그리고 아로마 오일을 몸에 발랐을 때, 그리고 이 퍼플로럴 뮤게 향수를 뿌렸을 때, 이렇게 각각 뇌가 느껴지는 심신 안정 그런 거를 비교를 해놓으셨는데 이 향수를 뿌렸을 때가 가장 심신 안정에 도움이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거든요. 일단 한번 향수를 같이 뿌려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분사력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르게 잘 뿌려지는 그런 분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향은 이게 이름이 뮤게잖아요. 뮤게가 은방울꽃이라는 뜻인데 은방울꽃 향이 확 올라와요. 이게 묵직한 은방울꽃, 되게 가벼운 느낌은 아니고 묵직한 느낌인데 그 묵직한 느낌은 조금 시간이 지나면 바로 날아가는 편이고, 전체적으로 조금 깨끗한 백합과 은방울꽃이 잘 블렌딩 돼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는 그런 플로럴 계열의 향이에요. 근데 제가 사실 이거를 오고 나서 너무 궁금해서 몇 번 뿌려보긴 했거든요. 심신 안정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냥 뿌리면 기분이 좋아지는, 근데 보통 향수들이 뿌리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긴 하잖아요. 그래서 딱 그 정도의 느낌? 뭔가 이 향을 뿌리고 나서 아, 나의 심신이 안정됐다, 뭔가 스트레스 받고 기분 안 좋았던 게 풀렸다, 이런 정도의 느낌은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블렌딩이 어떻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많은 양을 살에다가 뿌리게 될 경우에는 살짝 끈적끈적 하더라고요. 이 점은 참고를 해주시면서 살에다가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살에다 뿌렸을 때보다 의류 쪽에 뿌렸을 때 조금 더 지속력과 발현력이 오래가는 편이었습니다. 퍼플리쉬의 퍼플로럴 뮤게 Perfume 같은 경우에는 처음 뿌렸을 때는 말씀드린 것처럼 은방울꽃이랑 백합향이 묵직하게 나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고 베이스 노트로 갈수록 조금 더 musky함이 있긴 있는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은방울꽃 향이 지배적이에요. 그래서 뮤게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호불호 없이 뿌릴 수 있을 만한 그런 향수인 것 같고, 저는 사실 딱히 타 브랜드의 뮤게 향수들과 차이점을 잘 못 느꼈어요. 그냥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뮤게향, 그 은방울꽃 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성분들이 뿌리시면 조금 더 좋을 만한 그런 향수인 것 같고, 계절은 딱히 타진 않지만 겨울보다는 봄, 여름에 조금 더 잘 어울릴 만한 향수 같아요. 그래서 왜 출시를 지금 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퍼플리쉬 공홈에서 보니까 리뷰가 벌써 거의 300개 정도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뭔가 직접 구매하신 분들의 후기라기보다는 뭔가 체험단이나 알바의 느낌이 조금 더 강하다고 해야 되나? 상품평을 작성하시는 것들이 뭔가 일괄적인 가이드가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제 생각에는 공홈에 적혀져 있는 리뷰는 사실 참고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뮤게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한 번쯤 구매하시면 좋을 만한 그런 향수인 것 같아요. 그리고 퍼플리쉬 공홈에서 말씀하시는 심신안정은 저는 느껴보진 못했다. 그리고 네이버에서 3초에 한 개씩 팔린다고 하셨는데 제가 다른 제품들도 다 들어가 봤거든요. 근데 거기에도 다 3초에 한 개씩 팔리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 향수가 3초에 한 개씩 팔리는 게 아니고 거기에서 뭔가 자체적으로 통계를 냈을 때 3초에 한 개씩 팔리는 제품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결과적으로는 낚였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상되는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뭔가 깨끗한 옷차림을 하고 계시는, 그리고 뭔가 원피스 아니면 흰 블라우스에 청바지를 입으신 여성분들이 떠오르는 그런 향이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특별한 향은 아니에요. 특별한 향은 아니어서 그냥 정말 딱 독특한 그런 느낌의 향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무난무난하게 플로럴 계열의 은방울꽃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좋을 만한 그런 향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퍼플리쉬의 퍼플로럴 뮤게 perfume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퍼플리쉬 공홈에 적혀져 있는 그런 내용들은 저는 사실 공감이 그렇게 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향수를, 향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대중적이기 때문에 저는 잘 뿌릴 것 같기는 한데 퍼플리쉬 공홈에서 말씀하시는 그런 느낌은 전혀 없다는 거 참고하시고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 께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